반갑습니다. 금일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대구 북구 대연동 535 센트럴파크 대연 306동 2층 201호 경매 나오는데 센트럴파크 대연입니다. 대연동에 있고요. 배정학교인 신암초등학교까지는 10분 도보로, 칠성시장역까지는 도보 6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역세권이죠. 경매 아파트 바로 칠성시장. 대구시에서 거의 청과 이런 쪽에서는 제일 큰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는 또 바로 옆에 동대구 시장까지 있습니다. 생활하는 데는 거의 불편이 없는 주거편 시설이 잘 되어 있죠. 바로 옆에 신천 있고요. 이 아파트 제일 먼저 여기가 감나무골 가장 낙후된 대구에서 지역이었는데 먼저 대연 트란체 아파트 먼저 지었습니다. 그런 다음 대연 이편한 세상 재건축 성공했고, 그 다음에 대연 한신 휴플러스 원래 2단지였죠. LH. 마지막 LH 3단지 여기가 완성이 되었는데 센트럴파크 대연으로 아파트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아마 이때 다 전부 다 유행이었죠. 아파트 이름을 변경하면은 일단은 집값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대구에 많은 아파트들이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약간 외국적인 이름으로 바꾸죠. 여기가 그 유명한 강남당 약국입니다. 대구 시민들 강남당 약국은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쪽이 도로 개설이 된 부분인데요. 저 앞쪽에 한 150m 정도 가시면 동대구 시장이 있고요. 이쪽에는 상가하고 주택, 아파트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307동, 이 앞에 보이는 게 306동 2층이죠. 저층입니다. 저층 1, 2층, 25층 중에 2층, 약간 저층인데 이쪽이 편도 3, 4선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 아마 문을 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맞은편 쪽으로는 식당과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병원도 대부분 다 있고요. 한의원부터 해서 주거 편의시설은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 경매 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33평 아파트고요. 감정가가 4억 5천인데 최저가 70%인 3억 1,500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사용승인 날짜 2016년도 4월 14일이고 현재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상 인수되는 권리가 없고요. 2016년도에 거래가액이 2억 7천 됐다가 4억 5천, 거의 1억 7천 정도 올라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가 생활하는데 아주 좋았죠. 그래서 여기 처음에 분양 당시에는 약간 가격 조정을 받다가 이후 급격하게 오른 지역입니다. 다음은 내부동산 거래가격 한번 보실까요? 33A평 제일 낮은 가격 매물 등록 가격이 3억 4천, 2층입니다. 경매 아파트와 동일하네요. 2층이 3억 4천, 최저가 3억 1,500. 다음은 거래 내역 한번 볼까요? 평으로 놓고 보겠습니다. 34 B평 최고가 2020년 12월 5억 7,500, 최저가 2023년 2월 3억 8천, 하락률이 1억 9,500 하락했습니다. 33A평 최고가 2020년 12월 5억 6,900, 최저가 2023년 3월 3억 3,500, 요건 하락률이 좀 많습니다. 2억 3,400 하락했습니다. 이 아파트 여러가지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워낙 급매 가격이 빠르게 내려가기 때문에 경매 최저가 3억 1,500, 아마 유찰될 확률이 더 높다고 봐집니다. 다음에 5월 23일 경매 결과 나오면은 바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